안녕하세요. 조이쌤입니다. 오늘은 작은 별 사분의 사박자 곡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서 두 번째 반주 유형으로 할 건데요. 약간 변형을 준 것을 하겠습니다. 왜 변형을 주냐면요. 어, 작은 별 악보를 보시면은 한 마디에 한 개의 키, 코드가 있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코드가 있습니다. 첫째 마디는 C만 있지만 둘째 마디는 F와 C가 있고 셋째 마디는 G, C 이렇게 두 개씩 있으니까 네 박자를 두 개로 나눠야 됩니다. 그래서 F 두 박자, C 두 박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. 그래서 반주도 어, 지난 시간에 하나, 둘, 셋, 넷 했던 것을 두 박자로 나눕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하나, 둘, 두 박자 나누시고 셋, 넷. 그래서 F시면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두 박자씩 쳐주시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C를 한번 기본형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형으로 이렇게 C를 잡으시는 걸 연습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그 다음에 F도 하나, 둘 이렇게 잡겠습니다. 왜 F를 지난 시간에 이렇게 잡았지만 F를 이렇게 잡는 이유는 어, 다른 자리 바꿈도 연습을 해봐야 되고요. C에서 F를 어, 쉽게 옮겨갈 수 있는 포지션을 연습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C를 하나, 둘, F. 자, G는 지난 시간과 똑같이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습할게요. C, C 해보세요. F 할게요. C, G 해볼게요. C. 그런데 이제 두 박자씩 하셔야 되니까 빠르게 옮겨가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. C, F 갑니다. F, C, C, G, C, G, C, C, G, C, G, C, G, C, G. 어, 이렇게 따라오셨다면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. 자, 따라오실 수 있다면 바로 반주가 가능하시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작은 별 반주 유형 두 번째 변형 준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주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네, 마지막은 이렇게 맺어줬습니다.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